룰루랄라. 날씨 좋고 드라이브하는 기분도 좋고 떠나요 혼자서. 차가 갑자기 왜 이러지? 아, 붕붕스 베이비 괜찮아? 아, 괜찮아? 그렇다면 떠나요 혼자서 모든 걸. 차가 도로 한가운데 멈췄잖아. 아, 붕붕스 베이비, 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건데? 아, 아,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붕붕스 베이비, 힘을 내. 아, 끼, 끼. 아, 아, 다행이다. <laughs> 차를 십오 년 탔더니 이제 바꿀 때가 된 건가? 붕붕스 베이비, 안녕. 차 구경하러 미미월드 브랜드 스토어에 가봐야 하나? 룰루랄라. 엄마, 아빠, 아이들 모두 모두 기다리고 기다리던 월드카 신차 쇼케이스. 화려하고 멋진 쇼케이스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고급 세단 다시 돌아왔다. 그랜저. 내 맘에 아주 쏙 드는 디자인, 경차로 느끼는 에스유브이 헤히하. 주인공들이 궁금하다면 곧 열릴 쇼케이스 현장에 오셔서 직접 확인하세요. 우와, 월드카 신차가 두 대나 나왔다고? 대박! 아, 둘 중에 뭐가 좋을까? 좋았어. 일단 쇼케이스 현장으로 가보자고. 월드카 슈팅 파워키로 발사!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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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쇼케이스 행사장이라고 했는데 어디지? 어, 찾아보자, 찾아보자. 어디 있지? 여보, 여보.
이러쿵저러쿵 속닥속닥 더블 더블 더블.
양치했어? 어?
<laughs>
와. 아, 찾았다. 여기가 바로 월드카 쇼케이스 행사장이구나. <laughs> 너무 기대되는걸. 우와, 우와. 자, 오늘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쇼케이스가 펼쳐집니다. 과연 월드카의 신차는 어떤 차일까요? 자, 다 함께 소리질러! <laughs> 다시 돌아왔다. 현대적인 디자인, 대한민국 대표 고급 세단 그랜저.
그랜저의 또 다른 매력, 바로 차 내부가 보인다는 것. 어때요? 정말 리얼하죠? 어, 대박! 여보 여보, 나 저거 사주세요. 제발요. 말 잘 들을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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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주 감격하게 이릅니다. 이곳을 주목해주세요. 경차 yes, 에스유브이 yes. 경차와 에스유브이를 한 곳에 모았다. 어떤 이유든 오늘이 기회. 캐스퍼! 까맣게 코팅된 창문과 탄탄한 겉모습이 듬직함을 더하는 캐스퍼. 어때요? 아, 정말 갖고 싶죠? 이건 꼭 사야 해. 아, 어머머머, 어머머머, 저 살래요. 저건 제 차요. 어머머머, 어머. 그랜저와 캐스퍼 둘 다 너무 훌륭해서 뭘 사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홈페이지를 통해 나에게 맞는 조건으로 검색해보세요. 오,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없지. 얼른 확인해보자. 보기만 해도 눈이 부신 그랜저. 모델은 캘리그래피, 색상은 화이트, 마지막으로 옵션은 블랙 잉크. 짜잔! 그랜저 너무 멋져. <laughs> 그럼 캐스퍼도 만들어볼까? 어, 캐스퍼도 완전 귀엽잖아. 아잉, 완전 내 취향 저격 빵야. <laughs> 아, 귀여워. 그랜저랑 캐스퍼 어떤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아, 못 고르겠어. 둘 다 너무 좋아. <laughs> 그랜저와 캐스퍼 둘 중에 뭐가 좋을지 고민이라고요? 그 고민을 휘리릭 휘리릭 날려줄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월드맨 나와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 새로운 월드카 그랜저와 캐스퍼의 기능을 소개할 월드맨입니다. 안녕. 소리 질러. 요. 다다다 소리 질러. 요. 자, 먼저 그랜저가 얼마나 멋진지 직접 보여줄게요. 겉모습부터 강한 포스를 풍기는 그랜저. 이제 도로를 달려볼까? 월드카 슈팅 파워키로 발사! <laughs> 속도감 늘 짜릿해, 늘 새로워. <laughs> 어, 하이패스 장애물이. 그랜저 믿고 있다고. 이야, 가라!
야호! <laughs> 역시 대한민국 대표 고급 세단답게 믿음직스러운 그랜저야. 자, 이번엔 매력둥이 캐스퍼를 보여줄게요. 캐스퍼, 너로 정했다. 월드카 슈팅, 파워키로 발사! 안정적인 도로주행, 그랜저 못지않은 믿음직스러운 속도감. 캐스퍼, 매력 넘친다. <laughs> 이제 장애물 따위 두렵지 않지. 가라, 캐스퍼! 너의 능력을 보여줘! 야호! <laughs> 장애물도 안정적으로 넘어버리는 캐스퍼! 겉모습만큼이나 아주 멋진 파워를 자랑하는구나. 매력이 철철 넘치는 월드카 그랜저와 캐스퍼, 어디서 살 수 있다고요? 바로 미미월드 브랜드 스토어. 미미월드 브랜드 스토어에서 그랜저와 캐스퍼의 자세한 사진과 구성품을 확인하세요. <laughs> 아빠는 그랜저, 엄만 캐스퍼. 여러분은 월드카! <laughs> 미미월드 브랜드 스토어에서 만나요.